안녕하세요. 파란물고기튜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beamngdrive. 자, ETK 800 타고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난 키를 모르는데? 아이고! 방금 전에 날아간 거 보셨나요? <laughs> 가자! 어떡해. 나 차 실수로 긁어버렸어. 그치만 난 역주행하기? 난 경찰이야. 야, 경찰끼리 경찰끼리 한번 박아볼까? 경찰끼리 경찰끼리는 박아도 돼. 자, 일단 삐용 삐용 이거 그냥 해놓겠습니다. 방금 전에 렉 걸린 거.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나 삐뽀 삐뽀 못하나? 삐뽀 삐뽀. 뭐야? 아무거나 눌렀어. 근데 삐뽀 삐뽀가 안 되는데? 어? 삐뽀 삐뽀 어떻게 해요? 어? 차량에서 나갔네? 타. 타려면 F키를 눌러야 돼. 어? 어, 망했다. 어? 망했어요. 어떡하냐? 어쩔 수 없나? 어, 다시 탔네? 이건 뭐야? 삐뽀 삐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이건 뭐야? 경적, 파괴, 폭파, 레치에 닫기, 포티필드?
이건 뭐야? 남, 남남, 남남남, 남남남. 아, 나도 삐뽀삐뽀 하고 싶은데 삐뽀삐뽀가 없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차량 불 끄기. 뭐야? 아니, 뭘 눌러야 돼? 요거는 뭐야? 방향지 시등. 차, 키. 차 시동 켜짐, 시동 꺼짐. 하나. 괜찮아. 나도 알아. 이렇게 키울 수 있잖아. 나도 아는 걸 왜 저걸 누르고 있었지, 나는? 나는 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이건 뭔데요? 이건 뭔데? 여기 있네. 아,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이건가? 아, 여기구나. 삐뽀삐뽀 소리가 나요, 여러분. 삐뽀삐뽀 원래 소리 나는 거 아니야? 그쵸, 여러분? 소리 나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와! 옛날에 빼뽀 빼뽀 이러던데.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 비켜! 아니, 나도 소리 나고 싶단 말이야. 아니, 너네 어떻게 소리 냈어? 그쵸?
나도 소리 낼 거야. 왜 너네만 소리 내고 있어? 나도 소리 낼 거야. 친구들. 이제 추억이 끝났나? 추억이 끝나가지고 이제 소리가 안 나나봐. 아니면 못 낀 건가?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잘 알려주세요. 언젠가는 알게 되겠지. 여러분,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이거 두 개가 있잖아. 경광등. 한 개 더 눌러야 되나? 이거 누르고. 오, 그러네. 내가 알겠어, 이제. 이거 독일 경찰차 아니야? 잠시만, 멈춰, 멈춰! 어떡해. 죄송합니다. 아저씨, 죄송해요. 그치만 돈을 안 줘요. 안녕히 계세요. 안 물어줘요. 실제로 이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안 보시면, 이렇게 돈 안 주면 안 돼요. 사고 나면 원래 돈 줘야 돼요. 물어줘야 되고. 얘인가 보다. 거기서 이 용의자 녀석아. 어? 비켜. 어? 아, 비켜! 독일?
그래. 그렇지. 이렇게 막아야지. 용의자 너 거기. 죄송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비켜! Oh yeah, I 30, I 30, I 30. 왜 I만 말해? I 30지. 아이고. Why? I 30. 와, I 30. 이거 I 30 닮았지 않아요, 여러분? 와, I 30. 아이, 진짜. 왜 저기까지 가는 거야? 너 뭐해? <laughs> 참 신기해요. <laughs> 이거 뭐야. 아이, 빵 터지겠네. 빵 터졌어요. 경차 같아, 경차. 아이, 정말, 왜 짜부된 거야. 아이고. 죄송해요, 경찰 아저씨. 그치만 돈 안 줘요. 이러면 진짜 실제로 진짜 안 돼요. 이러면 경찰한테로 갈 수 있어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얘구만. 너지? 너야, 너. 해치백, 너 안 잡힐 줄 알았지?
왜 안 가? 요게 i30 닮았다. 잠시만. 요거. 이거 해치백. i30 2012년식. i30 2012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냐? 자, 출발! 용의자 어딨어? 용의자, 용의자. 아, 용의자 없어? 너가 용의자 해라. 어? 야, 해치백. 너가 용의자 해. 참. 이 녀석? 거기 가서? 해치백, 너 빨리 도망가. 네, 알겠어요. 아, 나 도망가려고 살려줬는데? 버리나. 버리다, 해치백. 미안해. 미안해 할 필요 없어, 나. 그냥 미안해 한번 한 거야. 바이바이. 요 i30. 요 i30가 용의자야? i30 너 빨리 도망가라고. 아니, i30. 아이, 왜 날 또 막아, 이. 아, 내가 얘를 때린 거구나. 뭐란다냐?
Beautiful, viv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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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vo. 오늘 쇼입니다. 오늘 쇼는 5월 10일 날이에요. 1일만 엽니다. 아이소티, 너도 즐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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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30, I-30, 너도 즐기라고. 범퍼 갖고 놀기. 더래? 아, 왜 나를 감싼 거야? 다들 날 좋아하나봐. 그치만 좋아할 필요 없어, 얘들아. 아, 꼈다. 아, 아이소티. 여기 범퍼 한 짝 더 있네. 아이, 나를 좀. 여기 있다. 범퍼. 오늘 쇼 5월 10일만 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경찰차, 너도 즐겨. 빼버. 5월 10일만 여는, 내 범퍼도 한번 해볼까? 아, 저기 있네. 팔 아파. 계속 누르니까. 야! 5월 10일만 오, 실수로 던져버렸어. 그치만 다시 고쳐버리기? 용의자 내가 만들어야지. 삐뽀, 삐뽀, 삐뽀. 빨리 와. 너가 이제 용의자야. 아이고. 바로 저 앞이라. 너가 이제 내 용의자야. 왜 안 잡히지? 얘 아닌가 보다. 싱. 뭔가 찌그러진 것 같지 않아요? 얘 뭔데? 아, 뭐야. 죄송합니다. 똑바로만 못해. 죄송합니다. 그렇지.
야, 왜 내 똥꼬를 때리는 거야? 누가 똥꼬 때릴래? 비켜! 슈. 이 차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맞아, 맞아. 이거 한 번만 하고 이제 끝하자. 이제 인사를 해야 돼. 안 돼, 안 돼. 자, 이번엔 제가 이제 용의자만 할 수 없으니까 AMG 나와라. 하얀색으로 도색 완료. 뭐야, 하얘졌어. 됐나? 와우. 와우, 와우. 비켜.